개미, 지렁이, 고라니, 호랑이 느릿느릿 발걸음 맞춰봐.
책은 이제 어, 여러분들의 일 년 동안 활동했던 이야기들 있잖아요.
먹고 자고 마시고 싸고 필요한 모든 걸 가졌어.
그거를 저서를 썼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그게 하나의 책이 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그게 그 내, 내 자신이 사람 책이 돼서 이야기를 들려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
깔끔하게 친구도 할 수 있죠. 파이팅! <laughs> 오, 잘 된다.
처음에는 다소 부담스럽고 어려운 문제들이라고 생각했던 거를 친구들과 함께 하면서 작은 우리들의 작은 행동이나 그런 것만으로도 변화를 시킬 수 있고 그걸로 더 큰 변화를 또 불러올 수 있다는 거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.
개미, 지렁이, 고라니, 호랑이 느릿느릿 발걸음 맞춰봐.
이, 이것도 이 친구가 저희가 해보는 게 어때 해서 예, 이 활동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.
같이 먹고 자고 마시고 싸고 필요한 모든 걸 가졌어.
일단 저희가 생각하기에 호적적인 좋은 식당이 여섯 가지 추천해.
바람과 물을 따라 여기에 모인 우리 깎아먹고 빌려먹고 붙여먹고 지져먹고 한개 뽕 걱정 없이 같이 살자. 두물머리 지렁이, 강정의 고래들, 밀양의 할매들, 영덕의 대게도 한개 뽕 걱정 없이 같이 살자.
들이 노동 현장에서 실제로 겪는 어려움들이 함부로 반말을 한다든지 저는 실제로 임금 체불하는 그 체불당
같이 산다는 건 날 덜어내고 너를 채우는 일. 같이 산다는 건 내 우주 너의 우주 만나는 일.
활발한 환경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해서 좀 차분하게 지역화폐 홍보 추진단이라는 지역적으로 연정을
같이 산다는 건 날 덜어내고 너를 채우는 일.
그래가지고 저희가 이렇게
네, 저희가 이거 활동을 시작하면서 주제를 이천십칠 년에 주제를 정할 때 정하게 된 그 계기가 된 질문들이에요.
같이 산다는 건 내 우주 너의 우주 만나는 일.
이제 다음. 아니 이거 소리가 안 들어간 것 같아요. 소리가
어, 저희가 하나하나 다 계획하고 주제를 잡아서 활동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 저희가 성장할 수 있는데 가장 많이 도움을 준 것 같아요.
팬클럽 중에 그런 민감한
근데 이게
같이 살자, 같이 살자, 같이 살자꾸나, 같이 살자꾸나, 같이 살자, 같이 살자, 같이 살자꾸나, 같이 살자.
같이 살자꾸나. 같이 살자.
평소처럼 공부만 하면서 흘려보낼 수 있었던 시간을 이렇게 알차게 보낸 것 같고, 친구들을 만나면서 환경 쪽, 환경 쪽 분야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.
같이 산다는 건 내 우주 너의 우주 만난 일. 같이 산다는 건 날 덜어내고 너를 채우는 일. 같이 산다는 건 내 우주 너의
시작된 변화라는 게 어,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뭔가를 계획하고 실행하고 뭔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저는 그래서 어, 본인들이 뭔가를 해낼 수 있다는 것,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좀 여기서 이제 본인들의 각자의 영역에서 활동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소리들 귀담아 들었으면 좋겠어. 어제와 다르지 않은 오늘.
그래서 오늘 어땠어요라는 컨셉으로 진행이 될 건데,
사람과 사람 그리고 마음과 마음이 만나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.
뭐 함께 실천하자, 이거는 아까 마찬가지로 저희 주제에 관한 좀 그런 내용이었는데 저희 한 명이 지키는 게 아니라 모두 다 같이 실천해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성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 너는 왜 그러냐? 라는 말에 so what? 이라고 얘기한 것이 좀 기억에 남는다는 의견이 있었거든요.
서로가 활동한 프로젝트를 공유하면서 서로의 활동 의미를 처음에 어떻게 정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
우리 팀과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이 시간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